나 안아줄게.
왜? 한 입만 더 먹어. 해줘 인사. 어머, 뭐야?
엄마 포기해. 한 킁할게. 엄마, 너 포기해.
응, 응,
한이 포기할게. 엄마, 어제 잘 잤어?
응,
나 안아줄게.
응, 응.
사랑해. 여기. 애기야! 아이스크림 먹자! 애기야! 애기야! 저기. 커피야! 애기야! 호랑이야! 호랑이야! 애기야! 밀어, 밀어, 왼손, 밀어, 밀어! 얘들아, 달리다! 그러면 싸우자! 나 나 안 싫었어.
먹자.
아니에요. 아, 물 아니에요.
아니, 물 한 번 마셔.
물.
왜 이래 또. 먹지 마, 그럼. 아, 아, 허리야. 밥 먹어, 밥.
물 마실 거예요.
뭐 안 마신다며. 마지막. 됐다. 물, 물 마셔. 물 마셔, 형아.
아, 맛있다. 와, 너 사랑을 만들었어. 세상에. 그래?
왜?
<laughs> 엄마 가투리 개구리 개구리 우구.
형아, 오늘 할머니가 너 데리러 갈 거야. 엄마 선크림 발라야지.
나도 팔릴 거야. 나도 팔릴 거야. 이거는 할일 거야.
엄마 거야.
엄마, 이거 탁탁 해줘.
아니, 아니. 응원합니다.
아니요. 엄마 손 잡아요.
아, 손잡아, 손잡아.
음.
형아, 어린이집 오늘 그림 그리기 한대.
음.
응, 가자.
엄마,
거기 아- 오늘 없어, 아무도. 손잡아, 손.
할아버지가 대화를 넣어줘요.
저는 운동 가려고요. 진짜 가기 싫은데 이번 주는 하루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루는 꼭 하자. 갑니다. 저는 씻었고 배고파가지고 밥 먹으려고요. 원래는 밥 해먹는데 어제 저녁으로 먹으려고 산 샌드위치가 있어서 자기 전에는 마음이 내일 운동 꼭 간다, 진짜 화이팅! 이런 느낌인데 등원하고 나면은 나가기가 싫더라고요. 다들 그렇죠? 그리고 오늘 일정을 간략하게 말해보면은 밥 먹고 머리 자르러 갑니다. 이게 단발이 관리가 더 힘든 게 제가 좀 예민한 걸 수도 있는데 뭔가 라인이 무너지면은 조금 못 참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한 달 반? 거의 두 달에 한 번씩은 머리를 지금 자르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일 번 머리 자르고 오늘은 도자기 공방 수업이 있는 날이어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물레 배우고 있거든요. 집에서 하는 게 한계가 있기도 하고 손이 안 풀리기도 하고 좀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물레를 배우고 있고 수업 듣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정이고요. 하영이 하원은 오늘 엄마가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여러분, 저 이거 찍으러 왔는데 이런 게 있네요. 신기하다. 하츄핑도 있네, 하츄핑. 음. 어? 수업하고 나왔습니다. 제가 도자기 다시 배우면서 느끼는 게 뭐 하나 쉬운 게 없다. <laughs> 아, 이게 오랜만에 하려니까 또 쉬운 게 없네요. 열심히 해봐야겠죠? 오늘 술 안 먹어야지. 갓생 산다. 건강한 몸 만들기 프로젝트 이런 거 했는데 술 땡겨요. 안녕.
누구야? 어, 아니, 버스가 늦게 와가지고. 할머니 이제 가라 그러자. 할머니 안녕해.
안녕.
음, 아니에요.
밥 먹어야 돼. 하영이
할머니 안...
아기, 아기 상어 빵 주세요.
밥 먹어야 돼. 빵 이제 그만 먹어야 돼. 그걸 두 개 먹었잖아.
음, 음.
엄마가 하원에서 엄청 좋아했어?
음. 좋아하는 것보다도 어? 할머니가 오니까 어, 좀 이렇게 어, 이- 어, 좀 조금 이제 큰 것 같아.
아, 또 이상한가 봐. 간대.
왜냐하면 아까 전화 와서 또 뭐 막 보여달라 그래서 조금 보여주다가 이, 이거 이제 안 되고 이거 안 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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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고 이제 저기 했더니 더 이상 때 안 쓰대?
아, 말 잘 들어.
어? 그러니까. 그래서 어, 좀 컸네.
안녕, 내봐.
아이고, 하영이 이제 착해졌네.
<laughs>
<laughs> 사랑해. <laughs> 응.
일요일에 봐.
내봐. 잘 다녀와.
아, 잘 다녀올게.
잘 다녀와.
잘 다녀올게.
아우, 상해씨.
잘 다녀와.
몇 시에 와?
어서 빨리 가자.
저녁에 뭐 먹어?
안녕.
저녁에 술 한잔 하게.
안녕, 얘들아. 가자. 얘들아, 안녕.
얘들.
밥 먹고 해.
하나, 둘, 셋, 넷, 호! 키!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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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퍼, 퍼, 퍼. 하나, 아빠 어디 있어요?
음, 아빠 오고 있대. 엄마가 한 거야. 어린이집에서 뭐 먹었어?
밥도 먹었어요.
밥도 먹었어? 먹기 싫어?
국기 싫어요.
세 입만 더 먹어, 세 입. 아, 까투리 놓고 가자. 이거 붙이자, 그럼. 이거 모기 물릴 수도 있으니까. 엄마가 붙여줄게.
이거 들고 가자. 호돌이 덕후.
남편 마중 나갑니다. 바로 밥 먹으러 가려고요. 벌써 어두워졌네.
엄마, 엄마, 온전하다.
원래는 밝았는데.
성이가, 성이가 자네와요.
<laughs>
아, 성이 아빠랑 손잡아요. <laughs> 아빠네.
음, 아빠 왔네.
우리 둘이 손잡을까?
왜 이렇게 좋아해?
<laughs> 아빠, 아빠, 우리 둘이 손잡, 우리 버스 탈까? 아빠, 아빠, 방에서 조용히 하잖아.
하영아, 엄마 하나 주라. 아빠 하나 줘. 내가 먼저 가야지. 하영아, 인사해줘, 인사. 어머! 뭐야? 쟤 뭐야?